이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전격 화물작전! 오늘의 미션 4콜 이상, 30만원 이상, 그리고 무사고 구독자 1명 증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격 화물작전의 마이콜입니다. 오늘은 2022년 2월 10일 토요일입니다. 날씨는 맑고요. 예, 그러면 작전 성공할 수 있을지 작전 스타트! 안산에서 평택골 잡고 가고 있습니다. 짐은 간단한 짐이라고 하네요. 일단 상차지로 이동하겠습니다. 시흥에서 물건 실었고요. 평택으로 이동하려 합니다. 물건은 쌍용 자동차 칸의 그 가드 역할을 하는 그 부품이라고 합니다. 일단 두 상자인데요. 얘가 높이가 있어서 탄력바로 잘 묶었습니다. 고속도로로 해서 평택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평택에서 어떤 콜 잡을지 보겠습니다. 평택에서 물건 내리고요. 콜 하나 잡아서 그 서산으로 가는 콜 잡았습니다. 물건은 보시다시피 뭐 박스 같은 거고요. 서산 뭐 무게는 가벼워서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서산 자꾸 밑으로 내려가네요. 일단 서산을 마지막으로 위로 올라가는 콜 잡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서산부터 가겠습니다. 아산에 도착해서 물건 내리고요. 대기하고 있는데 1시 상차인 콜을 잡았습니다. 안산으로요. 1시간 정도? 1시간 정도 여유가 있어서 점심을 먹고 그 상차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상차지에서 뵙겠습니다. 충남에 있는 TP라는 업체인데요. 접착제라고 하네요. 그 드럼통 2개 싣고 지금 안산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안산으로 간 다음에 어디로 갈지 한번 보겠습니다.
물건을 지게차가 없으니까 이걸로 하네. 포크레인으로. 오우씨. 와. 이야, 저런 식으로도 하는구나. 네, 이상입니다.